네, 안녕하세요. 이번 생명과학과 P프로젝트를 발표를 맡게 된 생명과학과 18학번 오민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저희가 연구한 주제는 뭐냐면 바로 I3C라는 물질이 세포 내로 들어옴으로써 활성산소의 농도값이 올라가게 되고 그게 폐암세포에서 항암 효과를 일으킨다는 연구한 내용을 한번 저희는 연구해봤습니다. 먼저 이 발표를 하기에 앞서서 줄기세포를 원래 했어야 됐으나 4주간의 배양기간을 고려했을 때 폐암세포주로 바뀌었음을 먼저 알려드리고 이 내용은 논문의 저자이신 이미민 조교님과 함께 실험 데이터 값을 함께 연구하며 냈음을 먼저 밝혀드립니다. 목차는 이것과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암을 뽑으라고 하면 어떤 암이 있을까요? 저는 바로 폐암을 뽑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암 사망률 순위 항상 1위를 달린 폐암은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앞으로도 꼭 극복해야 될 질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무섭고 이런 폐암을 어떻게 어떤 물질로 우리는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앞에 보시는 이 cabbage와 이 무에서 indole 3 carbinol이라는 이 물질이 바로 폐암을 저지할 수 있는 중요한 물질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 indole 3 carbinol을 통해서 폐암세포에 대한 항암 효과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 indole 3 carbinol이 우리 몸에서 작용을 일어나는지 한번 가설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먼저 보시면 indole 3 carbinol이 우리 몸에 들어옴으로써 활성산소와 관련된 ASK1이라는 그런 단백질 인자들을 활성화시켜서 세포 내 활성산소 농도값을 올리고 최종적으로 높아진 활성산소 농도에 따라서 apoptosis가 일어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총 5가지 실험을 구성했는데요. 기본적인 cell culture를 제외하고 4가지 실험을 통해서 저희 연구한 내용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MTT colony forming assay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cell viability 값이 I3C의 농도가 올라가면서 점점 더 암세포에서 cell viability 값이 내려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24시간과 48시간을 비교해 봤을 때 확연히 더 낮아진 cell viability 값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항암제로 사용했을 때 더 오랜 시간 처리했을 때 더 효과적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normal cell에서도 항암제니까 더 확인을 해야겠죠. normal cell에서는 농도가 높아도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I3C concentration forming assay를 봤을 때 농도가 높아질 때 forming이 형성되지 않는 것, 즉 colony가 형성되지 않는 것을 봤을 때 굉장히 이 또한 효과적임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정말로 apoptosis가 일어나는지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저희는 이 apoptosis가 일어나는 것을 annexin 5를 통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점점 더 높아질수록, 농도가 높아질수록 annexin 5, 즉 apoptosis가 좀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24시간과 48시간 봤을 때 좀 더 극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annexin 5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CDF assay가 있는데 이것은 정말로 ROS가 증가해서 apoptosis가 일어난지 이 또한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DCF-DA assay를 통해서 활성산소의 발생 정도가 농도가 올라갈수록 좀 더 올라가는 것을 이 표와 이 그래프를 통해서 함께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Western blotting을 통해서 이제 모든 단백질 인자들이 정확하게 발현되는지, 이와 관련된 모든 인자들을 정확히 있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결과 이 옆에 보이듯이 Bax와 Bim과 같은 apoptosis를 유발하는, 즉 세포 사멸을 유발하는 그런 인자들은 모두 증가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세포의 작용을 매개하는 ASK1, BCL2, PCL, X1, caspase 3, 7, 9은 모두 감소하는 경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과정들을 집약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indole 3 carbinol이라는 것이 I3C가 몸에 들어오면서 세포 내에 들어오게 되면서 ASK1을 활성시켜서 ROS 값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DNA 손상, 활성산소는 DNA 손상이 있게 되고 최종적으로 Bax와 Bim, 세포 사멸과 관련된 인자들이 미토콘드리아로 가면서 이것이 미토콘드리아 막을 부드럽게 하면서 cytochrome C를 방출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apoptosis와 관련된 작용 기전, 즉 caspase 3, 7, 9, 3가 모두 활성화되면서 최종적으로 apoptosis가 일어나는 것을 저희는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험 의미 후속 연구에 따르면 채소에 들어있는 I3C는 추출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좋고 산업적으로 이용 가치가 클 것입니다. 그리고 대표적 항암기전 P53을 이용과 별개로 ROS 항암기전은 항암 연구의 새로운 장을 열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